안녕하세요, 연어광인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훈제연어 만들기 두 번째 도전입니다. 사먹는 훈제연어보다 과연 맛있을지 한번 비교해볼까요?
100g당 3,000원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그러면 반값 정도 하니까 반값에 훈제연어 만들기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우선 굵은 소금을 연어 앞뒤로 넉넉히 뿌려주세요. 지퍼백에 넣고 최첨단 장비로 진공을 잡아서 냉장고에 하루 동안 숙성해주세요. 숙성한 연어를 꺼내보면 물이 잔뜩 빠져있죠? 물기를 닦아서 2시간 건조해주시고요. 가정용 훈연기로 이제 훈제를 해볼게요. 연기가 엄청 나오니까 창문 꼭 열고 하셔야 됩니다. 짜잔!
Oh my God.
아무래도 집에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우선 요리를 완성해야 하니까 잘 썰어주시고요. 시중에 파는 훈제연어도 준비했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건데 때깔부터 다르지 않나요? 마트 거 먼저 먹어보면 맛있긴 한데 뭔가 비린내도 있고 식감도 물렁물렁합니다. 직접 만든 걸 먹어보면 쫄깃하고 비린내 하나 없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훈제연어는 그냥 사서 드세요. 연어 전문 채널 연어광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